네, 지금, 을 아, 역시, 게시고 많이 더라고요 네. 아, 하나님을 은혜시한 사람이라서, 진생한테. 그 월요일에, 예, 헤라서그 다음에 아주 뜨거 은혜를 이렇게 으시면 뜨거운 땀이 있잖아요. 너무, 예, 아주 초보할 것같어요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이오늘 아, 야 이거 너야 한국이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아직도 너무. 아, 이나라 우리나라도 달콤한 알다처럼. 아, 달한 알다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 아, 진짜. 가진진 아, 진짜. 다음 영상에서 세요 아멘 아멘